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하늘에 올라가실 때가 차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마음을 굳히셨다. 그래서 당신에 앞서 심부름꾼들을 보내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모실 준비를 하려고 길을 떠나 사마리아인들의 한 마을로 들어갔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이다. 야고보와 요한 제자가 그것을 보고, 주님, 저희가 하늘에서 불을 불러내려 저들을 불살라 버리기를 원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리하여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어떤 사람들은 종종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아, 하느님이 계신지 모르겠다. 삶이 너무 힘들다. 그런데 혼자 성전에 앉아서 하느님께 그런 불평을 한다면 불평이라기보단 하느님께 매달리는 시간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서 많은 것들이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결국 예수님께 간절히 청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오늘 일독서에서 나오는 욥이 겪은 일이기도 합니다. 욥은 모든 것을 잃은 아픔에 휩싸입니다. 욥처럼 우리도 세상에서 내 뜻대로 되는 것은 하나 없다 여기며 삶에 대한 의욕마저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욥은 끝까지 하느님께 매달립니다. 불평하며 자신의 원망을 내비치지만 계속 하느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렇게 욥처럼 모든 것을 잃은 아픔, 세상을 살아가기 힘들 정도의 괴로움에 휩싸인 우리들의 마음은 화답송의 노래입니다. 주님, 제 기도 당신 앞에 이르게 하소서. 삶이 어렵고 힘들다 느끼는 것은 어쩌면 인간이기에 당연한 것입니다. 인간관계도 어렵고 주택 마련도 어렵고 세상에서 일하며 살아가는 것도 버거울 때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 와중에 성당에 나와 미사에 참여하고 기도한다는 것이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희망이 되어주시는 분은 먼저 그 길을 가신 예수님이십니다. 당신의 길이 십자가 죽음으로 향하는 길임을 알면서도 그분께서는 인간이 되어 세상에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똑같이 죽음에 이르십니다.
오늘 복음에서 말하듯 그분의 삶은 누구에게나 환영받지 못하는 삶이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예루살렘으로 십자가를 지러 떠나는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화를 냅니다. 주님, 저희가 하늘에서 불을 불러내려 저들을 불살라 버리기를 원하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꾸짖으십니다. 제자들의 불평 섞인 물음은 마치 우리의 불평입니다. 우리는 행복과 기쁨이 가득한 그런 환영받는 길을 바라게 됩니다. 아직은 희생과 고통 없이 나의 삶이 잘 흘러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고통을 우리의 삶에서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삶은 예수님께서 가신 길과도 같습니다. 이어지는 성체성사에서 그분의 길 끝에 펼쳐진 사랑의 열매를 바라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삶으로 돌아가 그 사랑의 열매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다 함께 기도합시다. 아멘.